네, 안녕하세요. 책속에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책은요. 제주올레 행복한 비움여행 그 책을 이제 낭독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책은 사진으로 만난 제주 올레길 이야기인데요. 사진 작가이자 사진 평론가로 오랫동안 활동해온 저자가 이번에는 제주도를, 그것도 제주도의 속살을 그대로 간직한 올레길에 섰다고 합니다. 사실 이 책이 오래된 책이에요. 제가 십 년 전에 제주도 여행을 갈 때, 그때 당시에 서른아홉, 이제 마흔 살로 딱 접어들 때, 어, 그냥 혼자서 조용히 한번 여행을 하면서 내 마음이나 머릿속 여러 가지 인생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중간에. 그래서 이제 갈 때 이 책을 샀었어요. 그리고 올레길을 꽤 많이 걸었었죠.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서. 그때는 제주도의 올레길이 일 코스에서 십이 코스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이제 몇 코스를 골라서 걷기만 했었는데 굉장히 지금도 아직까지 기억이 남아요. 좋아요. 좋고 언제 그렇게 한번 걸어보나 싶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렇게 걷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정말 다리가 아플 정도로 많이 걸었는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진짜 힐링 많이 됐고, 제주도를 여러 번 가봤지만 그냥 관광처럼 이렇게 뭐, 뭐 렌트해서 이렇게 다니는 거 하고 이렇게 또 혼자서 조용히 이렇게 올레길을 걷는 거 하고는 정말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생각도 물론 많이 하고 풍광도 정말 걸어 다니기 때문에 작은 거부터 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세세한 걸. 그렇지만 차로 가면은 휙휙 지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변에서 항상 접할 수 있는 이런 평범한 일상에 굉장히 소중한 게 있다라는 걸 그때 많이 발견을 했습니다. 갑자기 책꽂이에 이게 꽂혀있는 이 책을 보니까 <laughs> 그때 생각이 나서 한번 제가 책을 꺼내봤어요. 그래서 이 책은 이제 사진작가가 쓰신 거라서 굉장히 여기 사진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보면서 읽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생을 마감할 때 사람이 그 추억을 회상한다 하더라고요. 좋았던 기억 이런 걸, 이런 게 남는데요, 머릿속에. 내가 뭐 좋은 차를 타고 뭐 좋은 가방을 들고 뭐 이런 게 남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이런 추억, 내가 행복했던 그 순간, 뭐 이런 기억들을 가지고 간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을 많이 쌓는 게 내 인생을 풍요롭게 채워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비움 여행을 위하여. 현대인들은 걸을 권리를 스스로 포기했다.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하는 일에 두 다리를 써야 하는 것이 점점 거추장스러워진 것이다. 소박하게는 자전거에서부터 시작해서 에스컬레이터, 자동차, 기차, 배, 비행기까지 두 발을 대체할 수 있는 문명의 이기들은 비효율의 걷기를 은근히 폄하한다. 이제 두 다리는 서 있을 때 몸을 지탱하거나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위한 장신구 정도에 머무르는 것은 아닌지. 걷는 여행은 두 발의 회복이라는 점에서도 퍽 중요하다. 인간이 직립보행을 시작하고서부터 지금까지 두 발을 엇갈려가며 걷는 것은 인간임을 드러내는 변함없는 모습이 아니었던가. 여러 날에 걸쳐 올레를 걷는 것은 두 다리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는 의식적인 행위다. 옛사람들은 이동의 수단으로 아무런 의심 없이 두 발을 이용했겠지만 올레 위에 선다는 것은 그 자체가 두려움이자 용기다. 특별한 선택이다. 하지만 걸어라. 어느덧 근심은 사라지고 감미로운 환희를 느끼게 될 것이다. 첫 걸음을 뗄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은 흥분된 상태다. 며칠쯤 걷고 나면 육체적 피로감이 몰려오고 머릿속은 텅 비워짐을 느끼게 된다. 시간에 대한 감각이 둔해진다. 짜인 계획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몸이 요구하는 대로 정신이 움직인다는 것을 느낀다. 게스트하우스 이야기, 홀로 결국엔 함께. 해가 진다. 붉은 해가 진다. 아무래도 배낭을 메고 길을 걷는 여행 문화가 아직은 낯설다. 승용차나 관광버스를 이용하여 호텔이나 리조트, 펜션에 짐을 풀고 가이드의 안내에 따르는 깃발 여행이 안심이 된다. 그런 내가 올레를 걷기 위해 찾은 게스트하우스는 성산 근처 큰 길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쯤 들어간 야트막한 들판에 있었다. 게스트하우스는 국내 여행자에겐 좀 낯선 단어다. 특별한 목적 없이 오늘은 여기서 내일은 어딘가에서 또 눈을 붙이고 쉬어야 할 가난한 나그네에게 어울림직한 숙소다. 서울의 광화문과 같은 곳에도 외국 배낭여행자를 위한 게스트하우스가 간혹 눈에 띈다. 하지만 내가 묵을 곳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저도 그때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어요. 그 제주도 가면 게스트하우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혼자 가는 거기 때문에 뭐 무슨 뭐 근사한 호텔이나 뭐 그런 데를 찾은 게 아니라 어차피 배낭 메고 걷는 여행이기 때문에 어, 게스트하우스를 선택을 했어요. 그때 굉장히 저렴했던 것 같아요. 하루 자는데 만 원, 만 오천 원? 그 한 방에 여러 사람이 묵어요. 이렇게 침대가 이 층 침대가 여러 군데 있고, 그래서 이제 침대 한 칸을 빌려서 이제 자는 거죠. 그 뭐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뭐 남자는 남자끼리, 뭐 숙소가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떠나고 가고 떠나고 가고 이런 식의 여행을. 근데 의외로 어, 제주도를 가면 이렇게 혼자 오는 여행객들이 많더라고요. 여자들도 이렇게 아가씨들도 많았고, 그러니까 저 같은 생각을 하고 오는 사람이 많겠죠. 그러니까는 이제 혼자서 머리도 식히고 뭐 생각도 정리하고 뭐 그런 시간을 가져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게스트하우스 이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헤매거나 혹은 찾으며 처음 가보는 길, 낯선 길을 걷는 사람의 마음속은 호기심과 더불어 불안이 상주하고 있다. 혹시라도 잘못된 길을 들어설 수도 있다는 막연한 걱정 때문이다. 그래도 지도와 나침반 혹은 가이드가 필요하다. 길을 잘못 들면 아득해지고 마음의 동요가 심하게 인다. 이럴 때는 심호흡을 크게 하고 차분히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봐야 한다. 무작정 더 걸어가는 것은 무모하다. 원래는 지도나 나침반이나 가이드가 필요 없다. 그런 도구에 의지하지 않고도 나홀로 여행이 가능하다. 그만큼 홀가분하다. 길을 걷다 보면 홀로 걷는 여자분들을 많이 볼 수 있다. 그만큼 이 길이 안전하다는 것이다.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것은 파란 화살표가 빈번히 출몰하고 파란 리본과 노란 리본이 쌍을 지어 길을 잃을 만한 곳에 어김없이 나타내주기 때문이다. 이쪽으로 오면 안전하게 갈 수 있다고 화살표와 리본은 속삭인다. 걷다 보면 수도 없이 만나는 화살표와 리본은 단지 길 안내만 하는 것은 아니다. 투박스런 표지판들은 주변 경관과 어울려 나름대로 독특한 아름다움을 뿜어낸다. 그것 자체가 볼거리고 눈요기고 걷는 길을 즐겁게 하는 길동무가 된다. 실제로 그 올레길 코스 코스마다 이렇게 길 찾기 쉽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 코스가 굉장히 많은데 코스마다의 특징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걷는 길은 굉장히 찾기 쉬워요. 근데 그래도 이제 가다 보면은 이렇게 길을 잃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예전에 그런 올레길 걸으면서 이제 사고가 있다 뭐 이런 뉴스도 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제 어 많이 다니는 길로 다니시면은 돼요.
정말 이렇게 제주도는 이렇게 골목골목 걷다 보면 꽤 좋은 멋진 풍광들이 많아요. 집하고 어우러져 있는 그런 자연이라든가 그 자체가 예술 작품인 것 같아요. 그 뭐 바다라든지 이런 풍광도 그렇고 진짜 감탄을 자아내게 하는 곳들이 많아요. 숨은 비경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오름 같은 거. 저는 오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오름 걸을 때 그 느낌, 이거는 이제 설명하기가 정말 힘들죠. 통오름, 독자봉을 거쳐 삼달리에 도착하니 오다 말다 하던 빗방울 씨앗이 굵어졌다. 앞을 구분할 수 없을 정도의 빗줄기로 변했다. 길옆 버스 정류장 처마 밑에서 급히 들어가 빗줄기를 피하기로 했다. 저쪽과 이쪽 사이에 굵은 빗발이 아스팔트에 꽂히듯 떨어졌고 빗줄기는 다시 튀어 올라 꽃처럼 피어났다. 나는 그것을 빗꽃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빗줄기가 뜸해지자 우리 어느새 한 팀이 되어 비에 젖은 아스팔트 위를 앞뒤로 걷고 있었다. 목적지는 김영갑 갤러리. 아주 오랜만에 이 이름을 입술에 올려보았다. 십수년 전 그가 이름 없던 시절 샘플 프린트된 사진을 가지고 나를 찾아왔었다. 꽁지머리를 하고 수줍은 듯 자기를 잘 설명하지 못했다. 모든 사진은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광들이 찍힌 것이었다. 잘 찍힌 사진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작품성이 뛰어난 것은 아니었다. 하여튼 그것이 인연이 되어 나는 그의 사진을 교보문고에 전시할 수 있도록 주선해 주었다. 전시가 끝난 후 그는 제주도로 돌아갔고 이후 우리는 만날 기회를 다시 얻지 못했다. 바람결에 들리는 말에 따르면 그가 한도 없이 어렵게 산다고. 한 처녀가 끈질기게 구했으나 가난이 두 사람을 묶기에는 너무 큰 거리였다고 한다. 돈이 될 수 없는 사진을 하는 김영갑의 고단함. 같은 길을 걷는 나의 입장으로서는 다른 부연 설명 없이도 바로 이해할 수 있었다. 사진을 업으로 하고 싶다면 첫째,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한다. 둘째, 계속 돈을 깎아먹을 만큼 유산이 혹은 재산이 넉넉해야 한다. 셋째, 부인의 능력이 좋아 영원한 후원자가 되어줄 수 있어야 한다. 이 세 가지 원칙을 김영갑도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의 경우는 충족되지 않은 셋, 둘째, 셋째 이유가 첫째의 길로 들어서게 했다. 그가 영원한 반려자로 사진을 택한 사연이기도 하다. 여자보다 좋은 사진, 밥보다 좋은 사진, 그런 그가 사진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었으니 그게 제주도의 빛과 바람, 오름 같은 것이었다.
처음은 그도 그저 단순한 사진을 좋아하는 더벅머리 총각이었다. 이곳저곳 경치 좋은 곳을 카메라 둘러매고 기웃거렸을 것이다. 제주도도 그런 지역의 하나였다. 그런데 몇 번 섬에 들고 나면서 처녀 총각 정들듯이 헤어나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으니, 아니, 김영갑 또한 제주도의 한 풍경이 되어버린 것이다. 사진을 잘하려면 우선 세상을 사랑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세상과 뜨거운 연애가 가능한 사람이 사진을 잘할 수 있다. 다음은 뜨거운 상대를 하나만 잘 골라야 한다. 여기저기 눈 돌리면 내 마음을 상대도 금방 알아차리고 마음을 열지 않는다. 뜨내기 박물장수처럼 여기는 것이다. 이렇게 연애 대상을 찾았다면 공들여 상대의 성감대가 어디인지 정도는 빠삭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 그래야 연애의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 김영갑은 제주도에서 이십 년간 사진을 찍었다. 그 사람은 무엇이 그리 찍을 것이 많다고 한 지역에서 오랜 세월 동안 사진을 찍느냐고 말할지 모른다. 그러나 그것은 애인인 제주도의 성감대를 찾는 시간이다. 공과 시간을 들여 애인이 어디를 좋아하는지 정도는 잘 알아야 한다고, 그래야 뭐든 된다고 사진가는 생각한 것이다. 죽음을 목전에 둔 사진가는 제주도에서 찍은 이십여 년 동안 오름 하나도 제대로 알지 못했다고 제 사진을 보고 부끄러워했다. 그러면서 공연히 이곳저곳 헤맸다는 것이다. 한 사람과 수십 년을 살을 맞대고 산 부부가 어느 날 서로가 당신은 날 몰라 할 때의 심정을 제가 찍은 사진 속에서 발견하는 날 사진작가는 슬펐을 것이다. 그러나 사진은 작가가 혼신을 다했다는 것을 증거한다. 사진을 보면 찍은 시간대가 새벽녘이거나 해질 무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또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기도 하다. 그런데 왜 김영갑이 바다는 안 찍었지? 이천육 년에 나온 그의 유고 사진집에는 바다가 없다. 궁금하다. 이제 누구에게 물어보아야 하나. 김영갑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태어나서 이천오 년 루게릭병으로 생을 마감했다. 그리고 화장되어 그가 작업했던 여기 두모항 마당에 뿌려져 삼 코스의 끝자락에 있는 작업실은 이제 그의 작품만을 보여주는 갤러리로 탈바꿈했다. 비그친 늦은 오후 갤러리에 들러 잠시 그를 추모한다. 사진작가여, 사진이여, 제주여, 제 목숨보다 제주 바람이, 빛이, 오름이 그리도 좋았더냐. 당신이 간 그곳에도 바람이 부느냐. 그곳도 새벽 한기를 밟고 빛이 오는 곳이더냐. 잘 가게나 짧은 인생아.
제주도 가시게 되면 꼭 김영갑 갤러리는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 삼 코스, 그 성산 거기 어디지? 하여튼 성산에 있어요. 성산에 있는데 그 삼 코스 중간에 있는데 아담한 갤러리예요. 그 이제 예전에 이제 초등학교 뭐 이렇게 폐교를 이렇게 손을 봐서 이제 갤러리로 만들었는데 좀 조그마한 아담하고 굉장히 좋아요. 거기서 이제 잠깐 쉬었다 가도 되고 그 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림도 볼 수, 아니, 그림이 아니라 어, 사진도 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김영갑 씨 이분 이제 사진이 지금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바다가 없어요. 제주도에 바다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바다 사진은 하나도 없고 다 오름이에요. 오름, 중산각, 이런 벌판 뭐 이런 사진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용눈이 오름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는 순간 뭔가 가슴에 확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그 실제로 그 용눈이 오름도 가봤어요. 진짜 가면 또 다른 무언가가 또 가슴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거 진짜 말로 설명을 할 수가 없는데 한번 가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 작가의 삶과 그 작품을 같이 이렇게 보면은 뭔가 그 작가의 그냥 삶이 구도자의 삶 같은 그런, 그런 구도자의 한 결과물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한번 꼭 그 김영갑 갤러리도 가보시고 제주도를 가시게 된다면 그리고 용눈이 오름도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바다에 뜨는 별. 여름의 길고 긴 낮도 일단 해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속도를 측량할 길이 없다. 노을빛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해가 지는 서쪽 하늘을 잠시 바라보면 금세 알 수 있다. 뜨는 해를 보아야지 지는 해를 보면 아름다움을 느끼기도 전에 먼저 서럽다. 그러니 살 만큼 산 어르신들은 지는 해를 볼 일이 아니다. 나이에 따라서 느끼는 체감, 시간은 많이 다르다. 청소년기에는 시간이 더디 간다. 하루도 더디 가고 일 년도 더디 간다. 왜 나이를 먹는 게 그리 힘드는 것인지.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데 하는 마음뿐이다. 인생마다 다르겠지만 쉰만 넘어봐라. 나이 든 사람들에게 흔히 듣는 이야기가 살아온 시간에 따라 인생이라는 차의 속도가 달라진다는 것이다. 쉰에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이며 예순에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이며 일흔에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그런 것을 자연에서 진하게 느끼는 시간이 해질 무렵이다. 이제 작별해야 하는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맞는 짧고 화려한 시간이 서글픔을 주는 것이다.
난파로부터 밀려오는 파도는 방파제를 만나면 잠시 멈춘다. 그리고 착해진 물만 방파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제주도의 모든 포구는 물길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방파제를 만들고 파도를 길들여 쉬는 어선을 보호한다. 그러나 팔 코스의 출발점인 월평포구는 좀 달랐다. 많은 배가 정박해 있으려니 생각했다면 실망이 크다. 두 척의 배만 한가롭게 떠있다. 포구에 배가 모두 들어와도 다섯 척을 넘기면 움직일 수 없을 것만 같은 미니 포구다. 이 코스의 특징에 딱 한마디로 말한다면 길동무가 되어주었던 서울 아줌마의 말씀에 동의한다. 어, 저도 이 나라에서 저 나라 여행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곳이 한국에 있었나 싶네요. 아름답고 이국적이라는 말이 적당한지 모르겠어요. 정말 걷다 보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작은 것에 이렇게 소소하게 아름다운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우리가 관광지로서 유명한 곳도 물론 있고요. 있지만 이렇게 골목골목 이렇게 사이사이 뭐 집 사이사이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 이런 걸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걷자. 느리지만 한 발짝 한 발짝 거기에 당신의 꿈이 있다. 제주의 빛. 이날 하늘은 푸르고 햇살은 모처럼 오지게 푸짐했다. 온 세상에 부족함이 없이 골고루 나눠주고도 얼마만큼 남는 듯 누군가 남은 빛만 따로 모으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색바랜 도로에 새 페인트로 줄을 긋듯이 햇살이 하늘과 바다 사이에 흰 줄 하나를 반듯하게 긋고 있는 것을 보았다. 망설임 없는 일필휘지다. 이렇게 수평선 위에 그어진 흰 줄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다. 그것은 마치 빛의 실타래가 풀려서 군청색 바다 위에 둥둥 떠있는 듯 찬란하고 환했다. 바위섬. 걸으면서 이름 없는 섬들을 여럿 보았다. 섬이라 하기엔 초라한 아무것도 살 수 없는 바위섬. 너와 나 사이에 놓여있는 그리움, 외로움, 불안 같은 어떤 무용한 것. 그것 없는 삶은 얼마나 쓸쓸한 것인가. 섬 하나 없는 텅 빈 바다의 외로움. 세상 모두에게 그리움이 될 수 없는 것. 그 자리에 있는 것으로 경이로운. 빗속에 누운 저 황홀한 무명도.
아주 오래된 시간, 마치 연잎처럼 물 위에 떠있는 땅이 제주다. 그러나 그 많은 물은 물고기들에게는 천국일지 몰라도 이곳 사람들이 마음껏 쓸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생활용수와 식수로는 부적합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이곳이 강수량이 적어서 물이 부족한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은 땅 때문이다. 제주도의 땅은 구멍이 숭숭 뚫린 돌들이 끌어안고 있는 거대한 해면이다. 풍요 속에 빈곤을 느끼는 이곳 사람들의 마음이야 오죽하겠는가. 제주도는 백이십만 년 전부터 시작하여 네 번의 화산활동으로 오늘의 꼴을 갖추게 되었다. 주봉인 한라산은 겨우 삼십만 년에서 십만 년 사이 삼 단계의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산이다. 서쪽 송악산과 동쪽 성산 일출봉도 이때 태어났다. 화산이 터질 때마다 분출되는 용암은 조금씩 다르다. 가장 많이 발견되는 현무암은 제이 단계 화산활동기인 육십삼만 년 전부터 주로 토해낸 돌이다. 안덕계곡 밑바닥에 깔린 조면암은 현무암과 비교하면 할아버지다. 제주도의 초창기 멤버로 나이로 따지면 적어도 칠십만 년 이상 늙은 돌이다. 제주의 모든 돌들은 조면암을 형님으로 모셔야 한다. 안덕계곡 입장에서 보면 아우 한라산이 귀엽고 기특할지도 모른다. 제주도는 그야말로 이렇게 자연이 만들어낸 집 풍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짜 제주도 가면 아름다운 풍광도 물론 많지만 바람, 어, 굉장히 대단해요. 그리고 뭐 갑자기 날씨도 변화무쌍하고 막 이렇게 막 올레길 걸어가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고 화창했는데 갑자기 막, 막 비가 막 후두둑 떨어지고 막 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뭐 우산도 준비해 가고 뭐 이렇게 그 우비 같은 거 입고 걸어도 바람이 워낙에 많이 불기 때문에 이게 소용이 없어요. 우비 뭐 이렇게 이런 우산이 소용이 없더라고요. 다 옷이 다 흠뻑 젖을 정도로. 그러다 보면 이제 또 비가 어느새 또 그쳐요. 걷다 보면은. 그럼 그치면 또 바람이 막 또 불어서 그 이제 젖었던 막 다리 같은 데 막 다 젖었을 거 아니에요. 신발도 젖고 또 말라요. 또 저절로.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제주도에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걸어 다니고 뭐 이렇게 보고 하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막 날씨도 변화무쌍한 데다가 막 비 맞고 걸었는데 조금 걸으니까 또 옷이 다 말라버렸어요. 뭐 여름이니까 얇으니까 이제 바람에 또 다 마르고 그렇게 다녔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그런 과거의 어, 기억들을 떠올리니까 아, 올레길 다시 한번 걷고 싶어집니다.
편한 여행도 좋겠지만 이제 가끔은 때로는 이렇게 불편한 내 다리를 써서 내 몸을 써서 다니는 이런 걷는 여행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제주도 가지는 못했지만 그냥 사진으로 보고 옛날 생각하면서 나름 이제 올레길을 한, 한 코스 정도 걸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나름 힐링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뭐 먼 곳이 아니더라도 요즘에 뭐 둘레길 같은 거 잘 되어 있잖아요. 그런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